할렐루야. 예레미야 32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지금까지 예언되었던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32장 1절에 보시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2절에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혔으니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왜 갇혔느냐? 그들이 끌려갈 것이고 예루살렘은 함락될 것이다. 그러한 예언을 했다고 자기들이 듣고 싶지 않은 예언을 했다고 해서 예레미야는 갇혔습니다. 그럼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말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핍박을 당할 수 있습니다만, 그럴지라도 우리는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보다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을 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잘 분별해야지 그 하나님 원하시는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자꾸 하지 않고 인간적인 가치관을 가지면 자꾸 인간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늘 품으려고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한 가지, 그 감옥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한 가지 일을 시킵니다. 무슨 일을 시키냐면 7절에 보시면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했습니다. 주식도 망하면 살 필요가 없죠. 다 떨어지고 있는데 누가 삽니까? 땅도 사람들 다 떠난 땅이면 그 살 필요가 없는 겁니다. 특별히 지금은 바벨론이 와서 군사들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에워싸고 지금 나라가 망하게 됐는데 땅을 사라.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는 겁니다. 하나멜이 와서 내게 땅을 팔거든 팔려고 할 것이다. 오면 네가 그 땅을 사라, 구입하라 이 말이죠. 돈을 주고 그 땅을 구입해라. 이게 무슨 말일까? 이제 우리가 이런 고민들 해봅니다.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 이제 찬양, 지금은 그런 찬양 잘 안 부르는데 이제 순례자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본향을 향하여라는 찬양이 있었는데 교회에서 참 많이 부르던 찬양이에요. 이 세상 나그네 길을 지나는 순례자 뭐 이렇게 하는 찬양이 있는데, 우리는 이 세상을 지나가긴 지나가는데 어떻게 지나가냐? 이 땅 영원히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지나가는 순례자다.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느냐? 본향을 향해 가는 거예요. 우리 본향이 어딥니까? 본향이 어디요? 하나님 나라죠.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가느냐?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갈 곳이 하나님 나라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나라는 어디냐? 자기들의 본향이 어디냐? 이렇게 하면 예루살렘이에요. 그 지금 보기에는 망한 것 같고 지금 보기에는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들은 어디로 돌아오느냐? 이 본향으로 돌아올 약속을 믿음으로 기대하는 거죠. 그 본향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니까 이 본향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본향의 땅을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본향은 어디냐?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이 땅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영원한 우리의 뿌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데, 그럼 우리의 본향이 어디냐? 하나님 나라. 그럼 뭘 사야 되겠어요? 하나님 나라를 사야 되죠. 천국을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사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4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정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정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왜 오랫동안 보존하느냐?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거니까 네가 이 땅에 들어오는 것도 70년이 지나야 되니까. 그동안 종이들이 다 썩고 이 기록한 매매 정서들이 다 없어질 수 있으니까 잘 봉인해라. 잘 간직하라 이 말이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뭐가 문제예요? 이게 희미해지고 사라지고 썩어지는 게 문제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잊어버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잘 보관해야 된다는 거죠. 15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했습니다. 다시 사게 될 것이다. 우리가 다시 살게 될 것이다. 어디에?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땅의 소망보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 나눌 말씀은 33절에 예, 그 중간의 말씀은 이렇게 심판될 것이다. 이들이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결론적인 말씀이 33절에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그들과 내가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만들었는데 그들이 지금 뭘 듣고 있느냐? 내게 등을 돌렸다. 등을 돌렸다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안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은 있는데 그들은 뭐 하고 있다? 등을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에 와서 이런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을 감사합니다. 근데 새벽에 나와도 자는 사람이 있고 다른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만약에 여러분 더 심하게 등을 돌리고 앉아있다면 저걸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리고 인간인 저도 속상한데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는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있는가, 그냥 여기 자리만 지키려고 앉아있는가, 그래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 예루살렘에 와서 제단을 쌓지 않아서 하나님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오지만 뭐라고 있느냐? 등을 돌리고 앉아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그들의 삶을 바꾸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데는 관심이 없고 그냥 절기를 지키고 율법적인 신앙들을 살아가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보시기엔 뭐라? 등을 돌리고 있는 것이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를 가르치되, 그들을 가르쳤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한 번 가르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말씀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해서 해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연결됩니다. 본문이 다르고 내용이 다른데도 똑같이 흘러갈 때가 많이 있고, 또 때로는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몇 달 동안 전하게 하시고 때로는 책망하신다는 말씀을 몇 개월 동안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소망합니다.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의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징계하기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돌아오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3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35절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러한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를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길 원하는데 이 사람들은 뭘 하느냐? 자기들의 소중한 자녀들을 몰렉에게 갖다 바쳤다. 바알에게 갖다 바쳤다. 우상에 갖다 바쳤다. 사단에게 뺏겼다는 말이에요. 그냥. 이건 뭐 연구에서 바알이 무슨 뜻이고 몰렉이 무슨 뜻이고 어떻게 생긴 것이고 별로 안 중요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 될 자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도 시원찮을 사람들이 뭘 하느냐? 자기와 자기 자신 자녀들을 뭐요? 마귀에게 갖다 바칩니다. 세상 소망을 쫓아가도록 그렇게 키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해야 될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소망, 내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순례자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똑바로 걸어가야 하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살아간다면 내 자녀들도, 내게 맡겨진 영혼들도 하나님 앞으로 돌려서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38절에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배반하고 죄를 범하고 악한 길로 가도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39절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했습니다. 우리가 31장에서 얘기했죠. 하나님의 언약은 무슨 언약이다? 영원한 언약이다. 우리가 잠시 배반하고 우리가 죄의 길로 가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고 영원한 언약으로 이끄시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잠시 잠깐 그 언약이 아니라 영원한 언약, 이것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41절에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 이 땅에 심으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29장, 30장, 31장, 32장에 오면서 이게 사랑과 회복과 영원한 언약 이렇게 가는데요. 32장에서는 그것도 특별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들에게 영원한 언약을 반드시 세우고 뭘 주겠다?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길 원하신다는 거죠. 그냥 언약을 세워서 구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귀한데 거기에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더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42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는 책망하시고 우리를 정신 차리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이고 영원한 언약으로 이끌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죄의 길로 더 이상 달려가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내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본다면 내게 주어진 영혼들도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 백성으로 이끌어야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아멘.
세상 소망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소망으로 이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언약으로 이끄시고 거기에 복에 복을 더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땅에 하나님 주신 복이 있다면 그 복도 감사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복에 복을 더하시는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랑을 잊어버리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